자, 아르고코인 어제도 215원까지 슈팅 한번 나왔었는데 상승은 모두 다 내뱉고 하락으로 마감된 후에 지금 170원 부근에 놓여져 있습니다. 자, 이대로 상승이 끝난 건 아닐까, 좀 빠르게 정리를 해야 되나 고민하고 계신 분들 많으실 텐데, 자, 결론부터 말씀드리면요, 다시 한번 슈팅 나올 거니까 절대로 매도하지 마세요. 자, 그 이유가 뭐냐면 이틀 전에 세력들 매집 들어와 주면서 가격 올려줬어요. 그러고서 여기서 1차 물량 한번 털고 지금 개미 털기 하면서 지금 물량 받아먹고 있는 구간이거든요. 이 거래량이 터지면서 고점이 나와줬던 부분에서 지금 물량 아직 들고 있기 때문에 지금 현재도 똑같은 구간에서 지금 빠지지 않고 잘 버텨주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자기네들도 수익을 먹고 나와야 되기 때문에 가격을 올려줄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우리는 세력들이 올릴 때 같이 수익 먹고 나오면 되는 거예요. 지금 여기 저항대만 뚫어주면 4월달처럼 요 상승라인이 또다시 한번 나올 거거든요. 이번에 또 역대급 폭등이 다시 한번 시작이 될 거기 때문에 지금이 굉장히 중요한 시점이에요. 그래서 저한테 문자 보내주신 분들, 제가 어제 21일 9시 29분에도 문자 보내드렸어요. 매수가 189원, 1차 목표가 210원. 차트 보시면 요때거든요. 자, 세력들 매집 들어오는 거 확인하고 확신 가지고 요때 타이밍 맞춰서 문자 보내드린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안전하게 수익 먹을 수 있게 이전 저항대에 맞춰서 1차 목표가 210원 잡아드린 거거든요. 2차 목표가 추후에 별도로 안내드린다 말씀드렸는데 아직 보내드리지 않았어요. 그래서 지금 저한테 문자 보내주신 우리 구독자님들 지금 390명 정도 되시는데 이분들 2차 목표가 보내드릴 때 여기 그룹에 같이 넣어서 보내드릴 거니까 나도 이번에 아르고코인으로 제대로 한번 수익 한번 챙겨보고 싶다, 파란 계좌 원금 회복이 절실하다 하신 분들은 화면에 보이시는 번호 010-3359-4870, 이거 제 개인 번호거든요. 이 번호로 아라고 딱 한 글자만 보내주세요. 100% 무료예요. 뭐 가입비 내라, 상담비 내라 이런 거 전혀 없으니까 부담 없이 편안하게 문자 보내주시고요. 혹시 나는 문자 보내기가 귀찮다 하신 분들은 스마트폰으로 보고 계시다면 영상 아래에 더보기 보이시나요? 더보기 클릭하시면 저한테 바로 문자 보낼 수 있는 링크가 있거든요. 편하게 보낼 수 있는 링크 있으니까 참고해 주시고요. 자, 최근 나온 조정 좀 짜증은 나지만 제가 항상 말씀드렸죠. 상승과 하락을 번복하면서 올라갈 거다. 이런 패턴은 좀 당연하다. 왜냐면 지난 부장때도 보세요. 상승과 하락을 번복하면서 올렸잖아요. 그래서 이번에도 똑같이 상승과 하락 패턴 보이면서 또 올려줄 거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그래서 오히려 이럴 때 미리 준비해 주시면 되는 거고, 코인 하나만 제대로만 잡아도 여러분들 박살난 계좌, 여러분들 파란 계좌 원금 회복은 물론 수익까지 정말 최소 못해도 10배, 20배는 그냥 먹을 수 있어요. 주식은 하루에 30% 상승 제한이 있지만 코인은 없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10배, 20배 이게 수익이 가능하다는 거예요. 지금 조정 받을 때 여러분들 코인 픽해서 지금 담아 두셔야 되거든요. 이번 기회 놓치면 끝이에요. 또 4년 뒤에 여러분들 큰 수익 먹을 수 있는데 이번에도 수익 먹을 수 있는 기회 놓치면 여러분들 코인 하시면 안 돼요. 근데 코인이 한두 개도 아니고 이 많고 많은 코인 중에서 어떤 코인 골라 잡아야 되는지 막막하실 겁니다. 자, 제가 힌트를 드리자면 무조건 밈코인과 AI 코인에 집중하셔야 돼요. 자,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최근에 이더리움 기반의 밈코인 급등 나와주고 이제 그 다음에 지금 솔라나 기반의 밈코인들 미친듯이 올라왔어요. 근데 이 밈코인들 아직 제대로 상승이 나온 게 아니에요. 이렇게 보시다시피 이더리움, 뭐 솔라나 기반 이런 밈코인들 이 순환매 사이클 계속 돌거든요.
그럼 여러분 이런 기사도 한 번씩 보셨을 거 아니에요. 4만 원 투자했는데 700억으로 수익 냈다. 320만 원이 150억 원 됐다. 이런 밈코인들 골라 잡아야 하는데 밈코인 사이클 계속 돌거든요. 지금부터 여러분들이 어떤 코인 잡아서 어떻게 대응하는지에 따라서 여러분들 통장 잔고가 달라져요. 자, 보시다시피 지금 트럼프가 또 밀고 있는 밈코인들이 있어요. 트럼프 일가도 밀고 있고 미국 정부의 지원까지 받아서 이 수혜받을 수 있는 이 코인들, 지금까지 여러분들이 보지 못했던 역대급 상승 랠리가 나올 수 있는 이 코인, 지금 수급들이 다 몰리고 있는데 지금 세력들 야금야금 사들이고 있거든요. 여러분들 뒤늦게 진입하면 50%도 못 먹고 나와요. 근데 지금 영상에서 제가 이 코인이다 바로 이렇게 공개해드리면 여기저기서 또 이 정보 갖다서 따라 찍고 우리가 제대로 선점을 못하기 때문에 제가 한 분 한 분 개별적으로 보내드릴 거예요. 자, 화면에 보이시는 번호 010-3359-4870, 이거 제 개인 번호거든요. 이 번호로 밈이라고 딱 한 글자만 보내주세요. 자, 100% 무료예요. 저랑 함께하고 계신 분들은 알고 계시죠? 저는 이 코인 저 코인 막 추천드리지 않는다는 거. 저는 항상 이 세력들 동향부터 거래량 이 모든 거 다 파악해서 확실하게 딱 재료 요게 있을 때 딱 여러분들한테 추천드리거든요. 저는 정말 확실하게 여러분들이 수익 볼 수 있는 코인만 딱 추천드려요. 이번 불장 시즌에도 역대급 수익 제대로 한번 챙겨보고 싶다 하신 분들, 내 파란 계좌 원금 회복이 절실하다 하신 분들 빠르게 화면에 보이시는 번호로 밈이라고 보내주시면 늦어도 10분 안에 제가 확인하고 빠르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상담비 가입비 이런 거 전혀 없으니까 편안하게 부담 없이 문자 보내주시고요. 혹시 이외에도 여러분들 궁금한 거 있으시면 언제든지 문의 주시고요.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저는 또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